Why and how we behave. 인간행동 왜 어떻게, 박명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주위에 어떤 사람이 이상한 행동을 하면 먼저 몇 살이냐를 생각해 봐야 하는데 나이에 맞는 행동이냐 하는 것이죠. 또 몇 프로나 되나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정상의 범위는 이십오에서 칠십오 퍼센트를 말하는 것인데요. 양극단, 즉 영에서 이십오 퍼센트나 칠십오에서 백 퍼센트는 문제가 되는 것이죠. 즉 모자라거나 넘칠 때 무슨 증상이나 병이라고 하는데 우리 안에도 조금씩은 가지고 있는 것이고 또 몇 가지가 같이 들어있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여기서는 좀 더 두드러지는 특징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것이죠. 오늘은 의존의 가면, 영어로 The Mask of Dependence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갓 태어난 아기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아직 다 완성되지 못한 존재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의존적일 수밖에 없죠. 사람은 태어나서 동물들보다도 더 장기간을 부모에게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나이가 들수록 부모에게 덜 의지하긴 하지만 출생 후 대개 십팔 년 동안 부모를 의지하게 되고 또 대학에 들어가면 이십이 년 정도를 의지하는데 요즘은 자꾸 길어지고 있죠. 어떤 부모들은 아이들이 성장하여 어린이가 청소년이 되고 또 성인으로 자라감에 따라 독립심을 늘리고 책임감을 더 무겁게 하는데 아이들이 독립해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고자 훈련하는 것이죠. 이렇게 함으로써 아이들은 어린 시절을 보내는 동안 부모를 떠나는 법을 배우는데 그들은 부모를 떠나면서 부모를 수치스럽고 당황스럽게 만들어서는 안 되며 오히려 부모를 영화롭게 해야 하는 것이죠. 이것은 성경의 가르침이기도 한데 부모에게는 지혜를, 자녀에게는 용기와 독립심과 자존감을 시험하는 일이 되죠. 사람은 부모를 의존해야 할 때가 있고 부모로부터 독립해야 할 때가 있는데 소아과의 어느 수간호사는 훌륭한 부모가 된다는 것은 어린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은 해주지 않는 것이며 그들이 다치지 않고 여러 가지를 체험하게 해서 자신들이 스스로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갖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이들이 집안을 엉망으로 만드는 것을 보느니 차라리 내가 하고 말겠어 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부모들에게 이것은 어려운 일이죠. 아이들에게 무엇을 하라고 하는데 익숙해 있고 그들이 지시받은 내용에 대해 이런 반구도 하지 못하게 하는 권위주의적인 부모나 교사, 목사님들은 장래에 어려운 일을 당할 것입니다. 권위주의적인 지도자가 그를 따르는 자들에게 자립심을 키워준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죠. 이런 절대적인 권위는 지휘자의 명령에 생사가 걸려있는 전쟁터나 의사의 지시에 환자의 생명이 달려있는 수술실 같은 상황에서만 적합하죠. 생존이 달려있는 극한 상황이니까요. 그러나 일상적인 삶이나 가정과 학교, 또 교회 등 오랜 기간에 걸쳐서 학습이 이루어지는 삶에는 이런 극한적 상황은 적합한 모델이 될 수 없는 것이죠. 부모로서 자녀를 양육하고 교사로서 학생들을 적절하게 가르치고 직업적인 환경에서 사람을 바르게 훈련하지 못하면 그들은 스무 살이 넘어도 서너 살 또는 다섯 살 어린아이처럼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럼 의존성 인물들의 생활 양식을 하나씩 짚어보죠. 첫 번째로, 일반적으로 의존성 인물들은 호감이 가고 우호적이며 친절하다는 겁니다. 그들은 당신이 어떤 말을 해도 순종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너무 지나친 것이 아닌가 하는 느낌을 받기도 하죠. 그들은 마치 당신의 노예가 될 각오가 돼 있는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이런 의존적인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는 어찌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죠. 수많은 남자들, 그리고 그보다 더 많은 여자들에게는 모성 본능이 있는데, 당신이 만약 모성 본능이 강하고 다른 사람을 돕기 원하는 사람이라면 이처럼 의존적인 사람의 부드러운 함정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의존성 인물들은 자신의 판단과 결정에 따라 자신의 삶을 계획하지 않습니다. 에릭 프롬이 자기 자신을 위한 사람이라는 책에서 기록했듯이 그들은 모든 좋은 것들은 그들의 밖에 있으며 그들이 원하는 것, 즉 물질적인 것이나 애정, 사랑, 지식, 쾌락 등을 얻으려면 외부에서 얻어야 한다고 느낍니다. 에릭 프롬은 히틀러가 통치하던 제삼 제국 아래에서 모든 사람들이 의존적인 삶을 살았던 것을 생생하게 기억하고서 이 책을 저술했는데, 모든 백성들이 히틀러의 권위에 의존하여 병적으로 우상을 숭배하듯이 그에게 의존적인 삶을 살았던 것이죠.
세 번째로 의존성 인물들의 또 다른 뚜렷한 특징은 자신을 약하며 깨어지기 쉽고 비효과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들이 내리는 판단에 확신이 없기 때문에 스스로의 능력과 취향을 무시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고 자신을 위해 그리스도께서 죽으셨으며 자신들에게 독특한 은사들이 있어서 인생을 위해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믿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이 말해주는 이 같은 좋은 소식이 그들에게는 별로 영향을 주지 못하죠. 그들은 옛 생활에 젖어서 자신을 약하고 부적합한 존재로 보며 무엇인가 이룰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자존감이 낮기 때문에 염려하게 되고 학교나 직장이나 결혼 문제에 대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면 우유부단해지죠. 그들은 자신들보다 더 우월하다고 느껴지는 사람들이 결정을 내려주면 그 결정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넷째로 의존성 인물들은 어떤 임무를 맡았을 때 주도권을 행사한다거나 독자적으로 이를 추진해가지 못합니다. 당신이 그들의 삶에 어떤 역할을 하든지 간에 서로 동등하게 힘을 합하여 함께 일하는 데에는 어려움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부모라면 의존적인 아들이나 딸은 다니던 직장을 몇 번씩이나 팽개치면서 당신이 의식주 문제를 해결해 주기를 바랄 것이죠. 당신이 그들과 함께 하는 동역자라면 이런 사람들은 습관적으로 다른 사람의 지시만을 따라 행하는 추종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인데, 그들은 다른 사람이 지시하는 것만 할 뿐이지 그 이상 아무것도 하려고 하지 않죠. 이런 사람들은 주도권을 행사하지 않고 어떤 책임도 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의존성 인물들의 또 다른 특성은 온순하고 경쟁을 싫어하며 안일한 기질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사회적 긴장이나 대인관계에서 일어나는 불편한 일을 멀리하죠. 이런 사람이 남편이나 부인이라면 가정의 생계비를 늘린다거나 수입과 지출의 균형을 유지한다거나 식사를 준비하고 집을 치운다거나 아이를 키우고 돌보는 일 등을 모두 상대방에게 떠넘기고 맙니다. 만약 남편이 의존적인 경우를 생각해보죠. 아내는 남편에게 순종하라는 성경 말씀을 잘못 해석해서 때로 남편이 의존성 인물이라는 것에 대해 적당히 얼버무리면서 남편을 옹호하려고 하는데 의존적인 남편은 너무 안일하죠. 그러나 이와 대조적으로 아내는 너무 많은 것을 염려하고 바가지를 긁어대는 듯한데 아내는 자신이 그리스도 안에서 남편과 함께 은혜를 받을 자로서 의무도 함께 나누는 동반자라기보다 남편이 필요로 하는 것은 무엇이나 채워주는 엄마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하는 생각에 심기가 불편해지죠. 이런 부부에 대해 공평하게 판단을 내린다면 의존적인 남편의 평화로움은 사실상 무관심이죠. 하나님 앞에서 이런 사람의 기도는 막히게 되는데 베드로전서 삼 장 칠 절 말씀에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않게 하려 함이라 라고 쓰여 있네요. 또 만약에 결혼 생활에서 아내가 의존적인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잠언은 순종하는 아내는 진주보다 귀하다라고 했는데 그러나 의존적인 아내의 경우 이런 축복은 결코 이루어지지 않죠. 그녀는 보좌에 앉은 남편을 경배하는 약한 존재에 불과한데 남편은 권위주의적이고 이 어리석고 미미한 여인을 발등상으로 삼는 것이죠. 남편만이 돈을 벌고 모든 세금을 지불하고 모든 결정을 내립니다. 수입과 지출을 맞추도록 가계부나 수표를 처리하는 일도 남편의 몫이고 생활비가 얼마나 드는지, 은행에는 돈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아내는 알 필요도 없고 새 집을 사거나 새 차를 사는 일, 적당한 보험에 든다거나 노후 설계를 하는 일 등은 모두 남편이 혼자서 하죠. 남편은 아내가 이런 세속적인 일에 골머리를 썩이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데 그녀는 나긋나긋하게 의존하는 아내이고 은혜를 베푸는 독재자와 같은 남편인 것이죠. 그러나 만일 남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다면, 예를 들어 그가 전쟁이 나서 징집되어 갔다거나 심장병에 걸려서 심각한 장애가 되었다거나 또는 심한 경우 죽기라도 한다면 그녀는 무엇을 해야 할지 그리고 어디로 가야 할지 어찌할 바를 모르게 되죠. 아내는 그저 통곡하는 과부가 되고 말겠죠. 의존성 인물의 여섯 번째 특성은 겉으로는 상냥하고 성품이 좋아 보인다는 것인데 그들은 사람이 너무나 좋아 보이죠. 그들이 삶을 낙천적으로 보는 것은 자신의 실수를 숨기기 위한 것인데 그들은 다른 사람들의 단점에 대해 너무도 관대하게 넘어가서 이것을 보는 사람들이 어리둥절해지기도 하는데 다른 사람들이 부당하게 대할 때도 이것을 변명해주면서 그들 자신을 격하시키는 것이죠. 의존성 인물들의 마지막 일곱 번째 특성은 홀로 있는 것을 두려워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직장에서 그들보다 더 능력이 있는 사람에게 매달리며 또한 학대와 배신과 버림을 당하면서도 결혼 생활을 지속합니다. 그러나 밀론이 말했듯이 그들은 열등한 자로서의 역할을 배웠다고 밖에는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혼 생활에 있어서 의존적인 배우자가 수행하는 역할 때문에 상대방은 자신이 유익하고 동정심이 많으며 강하고 능력 있는 존재로 생각하게 되죠. 의존성 인물은 바로 이런 특성을 가진 사람을 배우자로 찾는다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의존성 인물은 교사나 목사, 친구, 심지어 상담가 중에서도 이런 특성을 가진 사람을 찾는다는 점도 알아야겠죠. 네, 조금은 어렵지만 관심 있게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는 의존성 인물이 당하는 주요 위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온 땅에 퍼지는 하늘의 향기 케이씨엔. 지금 여러분은 인터넷 라디오 케이씨엔을 듣고 계십니다.